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제네시스 GV70 이 점 이 디젤 스탠다드 패키지입니다. 올일 드라이브고요. 바로 얼마 전에 이 점 오 터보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서둘러서 이 점 이 디젤도 궁금해 가지고 이렇게 잡았고, 색깔은 지난번 이 점 오 터보와 마찬가지로 비크 블랙입니다. 근데 어, 보시다시피 지금 스포츠 패키지가 아닌 스탠다드 패키지가 적용이 돼서 외관에서는 차이가 그래도 제법 나죠. 확실히 디젤이어 가지고 바깥에서도 이런 뭐 소음, 디젤 엔진 떨림으로 소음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 어, 저 옆에 차는 뭐 저 옆에 차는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던 에이식스 오십 티디아이예요. 오늘 상기 선배 한상기 기자님이랑 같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콜라보는 아니고 저희 각자 일해요. <laughs> 이 점 이 디젤 같은 경우는 워낙에 지금 삼 점 오 터보도 보여드리고 이 점 오 터보도 보여드렸었던 터라 그냥 쭉 훑고서 지나가겠습니다. 외관 설명은. 옆모습에서도 달라진 거는 뭐 휠 정도입니다. 근데 이 휠도 이전에 삼 점 오 터보 때 보여드렸었던 그 휠이에요. 이십일 인치 가장 큰 휠, 이오오에 이십일, 타이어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입니다. 그대로고, 음, 음, 연비? 연비는 지금 복합이 십이 점 영, 그리고 하지만 얘도 이제 요소수는 다 들어가서 이렇게 됐고, 디젤이라서 보시면은 뒤에 머플러가 없죠. 그러니까 얘가 이 점 오 터보든 삼 점 오 터보든 스탠다드 패키지는 이 옆에, 스탠다드 패키지는 crest 그릴 문양을 세로로 한 그런 머플러가 들어가고, 스포츠 패키지는 엄청 커다란 동그란 머플러가 듀얼로 들어가죠. 근데 디젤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플러 같은 경우는, 아, 이쪽이 아니네. 예, 이쪽으로 하나만 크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배기 사운드라든지, 사실 이 점 오 터보 배기 사운드를 그때 보여드리면서 뭔가 좀 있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트렁크도 똑같고, 인테리어도, 아, 오늘 인테리어 컬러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밝은 색깔, 지금 크림 색깔인데 이게 지금 크림의 옵시디언 블랙에 어, 디자인 셀렉션 투였나? 가 적용이 됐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 가죽도 좋고, 아예 그 나파 가죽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런 좀 질긴 가죽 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예, 이 열 시승기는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제네시스 GV70 이 점 이 디젤 이 열에 앉았고요. 바로 얼마 전에 이 점 오 터보 이 열 시승기를 보여드렸었던 터라 그래도 powertrain이 다르고 어떤 차체 설정이 다를 거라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잠시 후 오른쪽 제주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일단 지금 고속화도로 이용해서 달렸는데 지금 적어도 이 하체는 이전 이 점 오 터보가 같거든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금 이십일 인치 휠에다가 프리뷰 전자제 서스펜션 들어갔고, 근데 이제 스포츠 패키지가, 아, 얘는 스포츠 패키지가 빠졌구나. 승차감이 소폭이나마 이 디젤이 더 좋네요. 이 열, 이 열에서 전해지는 그런 움직임도 그렇고, 근데 사실 움직임 같은 이런 좌우 롤링 같은 것은 오늘 좀 더 자세히 느낄 수 있었는데, 비록 이 지브이칠십이 서스펜션 세팅 자체를 단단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롤링은 확실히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일 열에서 느꼈던 그런 시트가 나를 잘 잡아주는, 차가 모든 걸 많이 걸러주는 느낌과는 별개로 이 열에서는 그래도 좀 느껴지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 점 오 터보하고 이 점 이 디젤하고 비교를 하자면 이 열 승차감이 가솔린보다 디젤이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주행간에 들려오는 그런 동력기관에서 전해오는 엔진룸에서 소-, 침투하는 그런 소음은 오히려 디젤은, 음, 저는 크게 못 느꼈고요. 지금 이제 저속에서 출발할 적에는 소폭 들어오죠. 이런 평균적인 소음치는 확실히 가솔린이 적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주행간에는 이 점 이 디젤도 거의 신경 쓰지 않을 수준으로 잘 다스려져서 그 부분은 쌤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승차감이 디젤이 좀 더 이런 아래의 움직임이 좀 더 적습니다. 이게 참 좀 흥미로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점 오 터보 때는 제가 이 열을 못 보여드렸죠. 그래서 걔랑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는데, 이 점 오 터보와 비교할 적에는 이 점 이 디젤이 소폭이나마 이 열 승차감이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유리도 다 지금 어쿠스틱 글라스이고, 그런데 음, 주행간에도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리고 이 이 점 이 디젤과 이 팔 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이 이전에 뭐 산타페에서도 경험했었던 조합이지만 얘가 훨씬 좋아요. 이, 이 부분에서도 확실히 이게 제네시스가 현대차랑 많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고급차 느낌을 가져왔고, 그리고 또 매끈한 그런 동력 전달, 또 얘가 좀 더 부드럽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GV70 이 점 이 디젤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시동 걸어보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디젤 엔진이라서 깨어날 적에 진동이 좀 있어요. 근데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적에 좀 있는 수준이고, 운전대 통해서 전해지는 어, 이것도 이제 후방 후측방에서 차가 오거나 그럴 적에 떨림으로 알려주죠. 예. 멈춰있을 적에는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아니면 운전대, 아 운전대가 스티어링 휠이지, 페달에서 전해지는 진동은 굉장히 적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아이고, 뭐야, 이 기어가 안 들어가는 이게 처음 있었네요. 저희가 근데 가끔 느꼈어요, 이렇게 기어 헛돌아가는 거. 이 다이얼 방식이 어 이게 얘도 이런 게 처음 나왔네. 이따가 한번 또 볼게요, 시승간에 나오는지. 전에 지브이팔십보단 좀 더 변속할 적에 단단 걸릴 적에, 그러니까 피알엔디, 알엔디에서 걸릴 적에 구분점을 두긴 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또 안 들어가는 건 처음 보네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얘는 이백십 마력 최고 출력 내고요. 이전에 쏘렌토 이 점 이 디젤이라든지 산타페 이 점 이 디젤과 같지만 걔네들보다 팔 마력? 한 십여 마력 정도 더 높죠. 그리고 어떤 분이 댓글로도 남겨주셨는데 이 차가 그래서 그 체감할 수가 있는 수준의 출력 차이냐 라고 물으셨는데 소폭이나마 느껴집니다. 그래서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최대 토크는 지금 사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같죠. 그리고 최고 출력만 그런 차이가 있는데 체감하는 속도는 얘가 소폭이나마 좀 더 빠르게 가속하는 걸로 느껴지고, 제로백은 제가 또 보여드렸지만 팔 점 오 초? 팔 초가 넘어갔죠. 그리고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는 육 점 삼, 육 점 이오 뭐 이랬었던 걸로 기억하고, 정확하진 않아요. 이게 계측기로 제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체감하는 운전자 입장에서 느끼는 속도는 쏘렌토 이 점 이 디젤이라든지 산타페 이 점 이 디젤보다 좀 빠르게 느껴지는 게 있고, 그거보다 인상적인 차이점은 핸들링입니다. 지금 뭐 산타페는 완벽한 삼 세대 플랫폼은 아니고 쏘렌토는 이제 삼 세대 플랫폼으로 했지만 얘도 이제 신형 삼 세대 플랫폼이고요. 그런 플랫폼에서 오는 차이가 대동소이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제네시스 차는 현대차, 기아차 그 플랫폼 쓴 현대기아차와는 다르게 세팅을 했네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세련된 느낌이. 그런 차이점 때문에 좀 놀랐고요. 같은 디젤 엔진 powertrain 갖고 있는 그 차들과 비교를 할 적에. 그리고 또 댓글로 주신 것 중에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지브이칠십 이 점 이 디젤 의미가 있냐, 개인적으로는 디젤 이런 소음 진동에 둔감한 편이긴 해요.
그렇긴 합니다만 저는 이 디젤 이 점 이 디젤 이 모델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기름 탱크가 지브이칠십은 삼 종 모두 육십칠 리터잖아요. 그거 곱하기 단순 계산만 해보더라도 천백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이 얘가 어제 십육 점 오까지 나왔는데 십육 점 오 곱하기 육십칠 하면은 지금 정속주행을 해보니까 뭐 십육 점 일이 순식간에 나오고요. 이 정도면은 뭐 연료 탱크 칠십 리터 거의 되니까 곱하기 해보면은 뭐 천이백 킬로미터도 가겠네요. 게다가 얘가 디젤차라서 이제 길들어질 거 생각하면은 뭐 한 이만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 정도 총 주행거리가 되면 아마 더 연비가 좋아지지 않을까. 이 이 점 이 디젤은 연비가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이전에 다른 차들에서도 봤었지만. 그래서 역시나 이 지브이칠십 이 점 이 디젤의 가장 큰 장점은 효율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십육 점 사까지 나오네. 그 부분은 뭐 이 점 오 터보라든지 삼 점 오 터보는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효율성이라서, 그리고 차를 장기적으로 보유할 그런 차주라면, 제가 지금 이 리터 디젤 엔진을 십 년째, 아니지 구 년째인가 타고 있는데, 물론 진동 그런 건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나 그리고 디젤 차는 가솔린 차보다 확실히 그런 부싱이라든지 마운트된 그런 부분들에서 노후화가 되면은, 저도 최근에 뭐 앞에 암을 찢어져 가지고 갈았는데, 음, 각설하고, 차가 노후됐을 적에 피로도, 그러니까 차의 어떤 수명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솔린 모델 대비 더 그 드러나는 건 있습니다만, 그때 되면 또 뭐 유지보수하면 되죠. 일단 출발할 적에 저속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디젤 엔진 소음이 그래도 들어옵니다. 갈갈갈갈 거리는 게. 근데 그것도 이제 정, 저는 이거 타면서도 적어도 디젤 엔진은 요즘 이제 브이식스든 아이식스든 삼 리터까지는 가야 그런 진동적인 부분에서 아, 이 정도면은 디젤이어도 전혀 문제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지브이칠십 이 점 이 디젤 같은 경우는 흡차음을 되게 신경, 흡차음을 되게 신경 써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전 그렇게 느꼈습니다, 초반에. 그래서 그리고 타면서 점점 이거에 대해서 타면서 점점 익숙해져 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 인상이 좋았어요. 어제 이제 상기 선배랑 한상기 기자님이랑도 얘기를 하는데, 한상기 기자님은 이제 이 점 오 터보 차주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함-, 했는데 상기 선배는 타자마자 아이씨 안 되겠네, 이 점 오 터보가 훨 낫네. 그리고 아 그래요? 그러고서 저는 허 웃었는데, 그리고 가속할 때도 저는 이 최대 토크가 얘가 높잖아요. 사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 그래갖고 그걸 생각을 해서 잘 나간다 생각을 했었는데, 상기 선배는 확실히 그 끝까지 리드미컬하게 부드럽게 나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가솔린이 우세하다고 평가를 하셨고, 그 부분은 저도 인정합니다. 어쨌거나 이 엔진도 고회전 지향의 디젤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고회전으로 올려가면, 지금이야 뭐 엔진 알피엠이 이천 언저리에서 항속할 경우에는요 이천 알피엠 그리고 미만으로도 좀 떨어지거든요. 천칠백, 천육백까지도 떨어지는데 shift paddle 이용해서 당겨보면 지금 팔 단에 맞물려 가지고선 천오백, 굉장히 낮죠. 낮게 쓰죠. 어, 이런 것 때문에도 정말 효율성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얘는 팔 단을 툭 하면 팔 단 물어요. 고회전 지향 디젤 엔진은 아니기 때문에 고속으로 쪼아보면 이 거칠어지는 게 이제 발끝에서부터 느껴지거든요. 이 페달에서부터. 그 순간 이제 운전자 입장에서는 뭐 바로 피로도가 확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만, 이걸 만약에 장거리 주행을 계속 한다 그러면 계속 이제 최고속 주행을 할 일이 빈번하진 않겠으나 그렇게 한다고 치면, 가정하면 그 피로도는 가솔린보다는 더 높겠죠. 근데 물론 그런 특이 케이스, 그런 사례를 빼고 얘기를 하자면 전 이 디젤 엔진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실용 영역에서는 얘기할 적에 보면 이 정도면은 도심 주행할 적에 뭐 출퇴근 가까이 하거나, 그리고 가끔 이제 주말 이용해 가지고 교회 나간다거나 그런 어떤 좀 전형적인 패턴을 고려를 하면 저는 뭐 이 점 이 디젤 훌륭할 것 같은데. 그리고 확실히 이 검은색 차체는 바로 전에 보여드렸었던 이 점 오 터보는 스포츠 패키지를 집어넣으니까 아주 그냥 시꺼매 가지고 뭔가, 어, 바깥에서 그냥 잔뜩 튜닝한 그런 느낌마저 냈었는데 얘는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근데 인테리어는 오늘 이게 옵시디언 블랙이랑 이게, 아, 이게 무슨 뭐더라? 무슨 베이지였나? 투톤 조합에 그 옵션이 들어간 거거든요. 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죽도 시트는 나파 가죽은 아니에요. 좀 그 질긴 가죽, 비엠더블유에서 봤었던 그런 그 타코타 가죽, 다코타 가죽 수준의 질긴 가죽인데 칼라 조합이 전 너무 좋네요. 그간 탔었던 세 가지 지브이칠십 중에는 오늘 이 조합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스포츠 패키지보다 얘가 이 림 직경이 두껍거든요. 근데 버튼 눌림감은 스포츠보다 이 스탠다드가 훨씬 좋습니다. 스포츠 패키지는 여기에 완전히 덩어리 하나의 버튼들을 다 모아놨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버튼이 눌림감이 마치 여기 한 판 짠 것처럼 정확하지 않다. 눌리는 것조차, 눌리는 느낌도 이게 부드러움 정도가 아니라 뭔가 좀 멀멀해 가지고 아쉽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 스탠다드 패키지 운전대에서는 소폭이나마 더 좋아요. 이 핸들은 그리고 지브이팔십 때도 봤었던 그 운전대랑 같은 디자인이죠. 지팔십도 그렇고. 근데 이 림 두께는 두꺼워서 손이 작은 운전자는 잡았을 적에, 특히나 뭐 여성 운전자들, 이 지브이칠십은 여성 운전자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추측입니다만. 그런 걸 보면 좀 너무 두껍다고 하지 않을까. 가속감적인 부분은 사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가 그래도 실용 영역에서 나오기 때문에, 물론 중간에 이제 중간이 아니라 후반 가면서 힘이 빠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도 한 백육십, 칠십까지는 괜찮아요. 거기부터 이제 쭉 좀 배기량에서 어쨌거나 초반처럼 튀어, 튀어나가는 그 느낌은 줄어드는데, 운전대 핸들링은 좀 무거운 게 있습니다. 여전히 무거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컴포트로 뒀는데 스포츠로 바꾸면 이건 아주 그냥 이런 직선 주행에선 괜찮지만, 우리 만약에 후진 할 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빼야 될 때 있죠. 그럴 때는 상박에 힘이 잔뜩 들어갈 만큼 운전대 돌리는데 힘써야 돼요. 그런 게 있고, 서스펜션은 지금 이 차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댐퍼 감쇄력도 조절을 하고, 앞에 이 룸미러 뭉치에 달린 카메라가 울퉁불퉁한 길이라든지 꼬부랑 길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지가 먼저 조절을 하죠. 근데 이 서스펜션 옵션은 가격 대비 꼭 넣는 걸 추천하는 것 같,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상기 선배도, 상기 선배 차는 안 들어가 있어서 딱 비교를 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 이게 훨씬, 이게 더 부드럽다 라고 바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간 차도 궁금했는데, 지금 얘가 그리고 아, 이오에 이십일 인치 선택할 수 있는 휠 타이어는 제일 큰 스펙이잖아요. 그걸 꼈는데도 주행 질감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게 없다. 그리고 이건 이 열 시승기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차는 이 열이 이 점 오 터보보다 이 디젤의 시승, 디젤 느낌이 더 좋아요. 신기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아이에스지 활성화해서, 활성화돼서 꺼졌는데 비활성화 해볼게요. 보세요. 음, 이 느낌은 좀 확실히 다르네. 가솔린 엔진보다 좀 더 푸릉, 푸, 푸드득 하면서 깨어나는 거. 근데 뭐 이게 계속 반복되면 스트레스가 뭐 신경 쓰일 수는 있겠죠. 계기판은 지금은 입체, 입체 계기판을 켜놨는데 이제 뭐 눈에, 뭐 눈에 잘 들어옵니다. 이걸 한번 꺼볼게요. 네, 이게 끈 겁니다. 끈 거, 켠 거. 여기 보면은 불 같은 것도 막 움직이죠. 네, 디아블로 생각나요. Active Sound Design도 전 지금 꺼놨는데 한번 켜보죠. 강하게 해요.
어, 아주 그냥 육기통 이상의 사운드를 내죠. 그리고 이 Active Sound Design은 처음 들었을 적엔 오, 재밌네, 신기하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제 계속 듣게 되면 귀가 좀 피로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땐 좀 끄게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서 좋아할 수 있죠. 예. 이 후방 보여주는 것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어, 드라이브 모드 바꿔볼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지금 스포트고 컴포트, 아유, terrain select를 눌렀네. Comfort, Eco. Eco에서는 엑셀 반응이 확실히 좀 멍청해집니다. 먹먹해지는 게 있어요. 어, 근데 에코로 두니까 소음이 확실히 줄어드네. 엔진 돌아가는 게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데 엔진 회전이 천이백까지 떨어져요. 아무튼 정리를 해보자면 지브이칠십 이 점 이 디젤은 저는 우선순위, 추천순위를 매기면 브이식스 그 트윈 터보 삼 점 오 터보가 여전히 좀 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점 오 터보보단 이 점 이 디젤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점 오 터보는 의외로 연비가 별로였어 가지고, 너무 별로였어 가지고 그 떨어지는 연비를 상쇄할 만큼 또 주행 성능이 그렇게 좋다 생각이 안 들었었거든요. 살짝 이 토크가 악셀을 봉, 스포츠 모드로 둘 경우에는 저속으로 움직일 때도 붕붕 이렇게 차가 좀 움찔움찔하면서 튀어나가는 게 있는데, 그렇다고 확실히 디젤이다 보니까 이게 움찔하면서 빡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움찔하고 말아요. 이 차는 그리고 서스펜션은 전반적으로 단단한 편이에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면 컴포트와 스포트 간에 그래도 차이가 좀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컴포트에선 단단한 가운데 좀 부드러운 그런 게 있고, 스포츠로 두면 확실히 아래의 움직임이 줄어들어 가지고 운전자 입장에서는 좀 더 선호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게 이 열 승객, 지난번에 이 점 오 터보 시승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열에 앉았을 때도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뒀을 적에 이 열 승객조차도 더 좀 편안하게 느끼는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지브이칠십은 이 점 이 디젤을 선택하든 이 점 오 터보를 선택하든 삼 점 삼, 아니 삼 점 오 터보를 선택하든, 삼 점 오 터보는 좀 과하려나? 음, 아니야, 삼 점 오 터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운전자 혼자 탈 적에는 상당히 좋았거든요. 또 재밌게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을 하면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쓰기에는 손색이 없겠습니다. 제동 성능은 지금 뭐 이 지브이칠십 이 점 이 디젤에도 브레이크 모드를 컴포트나 스포트 중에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올라오는 그 담력을 설정할 수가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뭐 아쉬운 부족한 제동력은 어, 아니고요. 가솔린과 비교할 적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스포츠 패키지 집어넣으면 이제 대용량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데 얘는 스탠다드 패키지라서 스탠다드 패키지임에도 지금 제동력 부분에서는 아쉬운 건 없는 스탠다드 패키지의 브레이크입니다. 얘가 그리고 all-wheel drive가 적용이 됐는데, all-wheel drive가 약간 회전할 적에 느낌이 뻐근한, 뻑뻑까지는 아니고 약간 뻐근하게 돌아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런 느낌은 기본적으로는 갖고 있고, 근데 이제 고속에서 상대적으로 좀 고-, 속도를 올려가지고 또 돌아나갈 적에, 그럴 때는 또 희한하게 그 뻐근했던 게 뭔가 좀 스트레치 되는 느낌이 나면서 그냥 쫙 미끈하게 돌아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평상시보다는 이건, 그리고 여기 그 구동력 배분이 있죠. 보면 알 수 있어요. 항상 이 사륜에 구동력을 네 바퀴에 몰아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뭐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속도가 그래도 악셀링을 가면 네 바퀴 전부 구동력이 나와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지금 네 바퀴를 다 구동하기 때문에 그런 좀 뻐근한 느낌이 나고, 대신 뭐 주행 안정성은 좋아지겠죠. 네, 이상으로 GV70 이 점 이 디젤 all-wheel drive standard 패키지 주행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